오늘은 연예인 출신 국회의원이 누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연예인 출신 국회의원 1호 홍성우. 연예인 출신으로 가장 먼저 국회의원이 된 사람은 배우 홍성우입니다. 홍성우는 1974년 동양방송 TBC의 드라마 데릴사위에 출연해 시청률 78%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우는 등 인기를 누린 배우죠. 그는 10대, 11대, 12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1978년 10대 국회의원 선거에 무소속, 서울 도봉으로 출마해 당선됐고 그 이후 연달아 3선에 성공했죠. 이후 14대 총선에서 낙선한 뒤 정계에서 은퇴했습니다. 배우 최민수 아버지 최무룡. 배우 최민수의 아버지이자 당대에는 아들 최민수보다 훨씬 높은 존재감과 위상을 자랑했던 배우 최무룡. 그는 김종필 공화당 총재의 천거로 1988년 13대 총선 때 고향인 경기도 파주에서 국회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14대 국회 이순재, 이주일, 최불암, 강부자 4명이다. 대발이 아버지 인기에 힘입어 당선된 이순재. 14대 총선에선 당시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의 대발이 아버지로 유명했던 배우 이순재가 높은 대중적 인기에 힘입어 정계에 들어섰죠. 하지만 이순재가 정치권을 떠나며 남긴 말이 화제가 됐는데요. 정치가 예술보다 더 쇼다. 국회의원 시절을 후회하진 않지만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다. 코미디언 출신 1호 국회의원 이주일. 경기도 구리에서 당선된 14대 국회의원 코미디언 이주일. 이주일은 가난한 청년 시절을 겪으며 서민의 삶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기에 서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며 정계 진출을 결심했죠. 실제로 국회의원이 된 후 국회의원 특권 폐지 운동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주일은 정쟁 중심의 정치 환경에 실망해 4년간의 의정활동을 끝내고 정계 은퇴를 선언하면서 코미디 공부 많이 하고 갑니다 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죠. 수사반장과 전원일기의 스타 최불암. 최불암은 14대 총선에서 통일국민당 비례대표 의원으로 당선돼 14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같은 시기 배우 이순재는 신한국당 의원이었죠. 최불암은 15대 총선에선 신한국당 후보로 출마했지만 당시 정치 신인이던 김민석에게 밀려 낙선했습니다. 최불암과 통일국민당 비례대표 의원 당선된 강부자. 강부자는 최불암과 함께 통일국민당 비례대표 의원으로 당선돼 제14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그녀는 1977년, 1981년에 최불암과 함께 가장 인기 있는 탤런트로 선정된 바 있죠. 15대 국회 최희준, 신영균, 정한용 엘리트 연예인 당선. 가수 출신 1호 국회의원 최희준. 15대 국회에선 가수 최희준이 가수 출신으로는 최초로 국회에 입성했습니다. 그는 서울대 법대를 졸업한 엘리트 가수로 유명했죠. 서울대 치대 출신 신영균. 배우 신영균은 15대, 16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서울대 치대 출신인 신영균은 신한국당 비례대표로 국회에 입성했고 16대 총선에서도 비례대표가 되며 비례 재선의 기록을 갖게 됐죠. 서강대 출신 정한용. 서강대 출신인 배우 정한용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권유로 민주당에 입당해 1996년 15대 국회의원에 당선됐습니다. 서울 구로에서 당선된 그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총애를 받아 한때 동교동의 황태자란 별명을 얻기도 했죠. 미남 배우 신성일. 미남 배우의 대명사인 신성일은 대구에서 당선돼 2000년 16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무려 삼수 끝에 얻은 금배지였죠. 고배를 마신 첫 선거 때 그는 강신영 본명으로 출마했는데 당시 반응은 신성일이 나온다더니 왜 엉뚱한 사람 이름만 있느냐며 표를 얻지 못했죠. 결국 16대 총선에서 강신성일로 출마하고 당선됐습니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계파에 따라 줄을 서야 하고 돌아서면 적이 되는 정치인 생활에 전혀 미련이 없다. 그건 정말 삼류생활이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김좌진 장군의 손녀, 김두한의 딸, 배우 송일국의 엄마 김을동. 김을동은 18대, 19대 국회의원을 지냈습니다. 김을동은 1991년 서울시의원에 도전했다 떨어지고 1995년 시의원에 재도전에 당선됐으나 1996년 자민련 후보로 서울 종로 국회의원에 출마했다가 낙선했습니다. 2000년, 2004년 총선에서 또 고배를 마시고 마침내 2008년 18대 총선에서 비례대표로 당선됐습니다. 이후 19대 총선에서 재선에 성공했지만 2016년 또 낙선하고 말았죠. 연극인 출신 진보 정치인 최종원. 18대 국회의원 최종원은 배우로서 사람들의 감정을 표현했지만 이제는 직접 그들의 삶을 바꾸고 싶다는 이유를 대고 정계에 진출했습니다. 최종원은 당시 유인촌 문화부 장관과의 공공연한 대립으로 유명한 인물이죠. 조국혁신당 비례 7번 리아. 가수 리아로 활동한 김재원은 20대 대선에서 이재명 민주당 당시 후보를 지지 선언한 바 있는데 민주당을 탈당하고 조국혁신당에 입당해 비례대표 7번으로 22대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습니다.